네, 반갑습니다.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브라질과 미국의 파리올림픽 남자농구 팔 강 맞대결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에스비에스 공중파에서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중계를 하고 지금 바로 왔는데요. 뭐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을 나왔습니다. 또 미국 대표팀이 얼마나 이번 올림픽 금메달에 또 진심을 다하고 있고 집중력이 높은지도 알 수 있었는데요. 다섯 가지 이슈로 나눠서 이번 브라질과 미국의 팔 강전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강력한 방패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또 한 번 상대의 득점을 팔십 점대로 막았습니다. 자, 이로써 미국의 네 경기 평균 득실점 한번 살펴보면 평균 득점이 무려 백구 점 칠 득점입니다. 세르비아를 상대로 백십 점, 남수단 백삼 점, 푸에르토리코 백사 점, 그리고 브라질을 상대로는 무려 백이십이 점을 넣었습니다. 자, 이로써 네 경기 평균 득점이 백구 점 칠 득점이 됐고요. 자, 평균 실점은 팔십오 실점입니다. 자, 세르비아를 상대로 팔십사 점, 남수단을 맞아서 팔십육 점, 푸에르토리코전 팔십삼 실점, 브라질을 맞아서 팔십칠 실점, 어, 네 경기 모두 다 상대를 팔십 점대로 막았고 평균 실점은 팔십오 점. 자, 이로써, 어, 미국 대표팀의 평균 득실점 차이가 현재까지 플러스 이십사 점 칠 득점, 예, 상대를 평균 거의 뭐 이십오 점 차로 물리치고 있죠. 저는 이번 미국 대표팀의 가장, 어, 훌륭한 점으로 지속성, 연속성을 봅니다. 예, 그만큼 기복이 적다는 뜻이고, 또 점수차가 벌어졌을 때 조금은 또 안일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듀란트나 또 혹은 뭐 르브론 제임스 같은 베테랑들이 굉장히 중심을 잘 잡아주면서 사십 분 내내 뭐 안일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그런 집중력을 과시 중입니다. 자, 그리고 조엘 엠비드가 드디어 살아났습니다. 자, 세르비아를 상대로 십일 분 뛰면서 사 득점 이 리바운드, 뭐 일 블락샷, 필드골 사십 퍼센트에 그쳤고, 자, 남수단전은 매치업 문제로 인해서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약간은 뭐 쉬어가는 그런 느낌이 강했죠. 예, 플레이를 하지 않았고, 푸에르토리코를 맞아서는 맹활약을 했습니다. 이십이 분 뛰면서 십오 득점, 삼 리바운드, 이 어시스트, 이 블락샷. 하지만 필드골 성공률은 여전히 아쉬움이 있었죠. 자, 그랬던 엠비드가 브라질을 맞아서 펄펄 날았습니다. 십이 분 뛰면서 십사 점 칠 리바운드, 일 어시스트, 일 블락, 필드골 여섯 개 중에 다섯 개 집어넣었고요. 삼 점도 백 퍼센트였습니다. 자, 이로써 엠비드의 네 경기 평균 기록 자체는 십오 점 오 분을 뛰면서 십일 득점, 사 리바운드, 어시스트 한 개, 일 점 삼 블락샷, 필드골 오십이 퍼센트, 삼 점 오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자, 엠비드도 올림픽에는 처음 진출했고요. 그리고 어, 현재 프랑스 전역이 뭐 조엘 엠비드의 등장 자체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어, 엠비드는 상대 선수뿐만 아니라 경기장에 모인 수많은 프랑스 팬들의 야유와도 또 싸워야 됩니다. 자, 그런 부분 때문에 뭐 엠비드가 푸에르토리코전에서도 관중들을 도발하긴 했지만 또 관중들의 그런 야유에 본인이 짐짓 여유로운 척 했지만 굉장히 저는 쫓긴다는 인상을 받았었거든요. 자, 하지만 토너먼트가 시작되자마자 첫 경기에서 아주 단추를 잘 꿰습니다. 자, 그리고 쓰리디의 결정판 대표팀 부커를 한번 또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세르비아를 상대로는, 어, 십이 득점, 남사전 십 득점, 네, 그리고 일 스틸, 푸에르토리코를 맞아서는 십칠 분 동안 구 점, 네, 그리고 브라질을 맞아서 이번 올림픽 대회 통틀어서 가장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십팔 득점, 네, 그리고 삼 리바운드, 삼 어시스트, 여기에 삼 점도 다섯 개를 집어넣었습니다. 어, 데빈 부커의 이번 올림픽, 어, 컨셉은 거의 뭐 쓰리 앤 디입니다. 네, 삼 점과 수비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어, 지금 그런 역할을 맡고 있는데, 한 팀 에이스가, 아, 그것도 평균 이십오 점을 우습게 집어넣는 선수가 대표팀에서 또 다른 역할을 부여받았을 때 그 역할이 삼 점과 수비 같은, 음, 아주 뭐, 아, 롤 플레이어들에게 조금은 특화된 그런 역할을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부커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 점 일 분을 뛰면서 십이 점 삼 득점, 쓰리 앤 디 치고는 뭐 득점력이 워낙 좋은 편이고, 예, 그리고 어시스트 네 개, 스틸은 영 점 팔 개지만 아, 매 경기 본인이 막는 상대의 공격수를 거의 락다운하고 있습니다. 거의 자물쇠를 채워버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도 필드골이 오십육 점 칠 퍼센트, 삼 점이 육십이 점 오 퍼센트, 여덟 개 던지면 뭐 다섯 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진도 데빈 부커가, 아, 손가락 세 개를 펴고 있는데, 자, 부커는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서도 좋은 활약 펼쳤었고, 자, 이번 파리올림픽에서도 삼 점과 수비로 대변되는 본인의, 어, 색다른 특징을 과시하면서, 어, 미국 대표팀의 사 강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자, 부커의 성공적인, 어, 그런 변신이, 어, 스티브 커 감독의 어깨를 가볍게 만들고 있죠. 자, 그리고 르브론과 듀란트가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자, 진짜 뭐 어마어마한 기록을 내고 있는데요. 자, 올림픽에서 자, 어시스트 일 위가, 어, 사루나스 야시케비셔스라는, 어, 그런 리투아니아 선수입니다. 자, 야시케비셔스 같은 경우에 엔비에이에서는 크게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지만 뭐 지금은 또 지도자로 변신을 했는데 무려 백육십 개의 어시스트를 뿌렸고요. 그 다음에 사루나스, 어, 마르셜리스. 자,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서도 아주 두각을 드러냈던 인물이고 지노빌리 이전의 지노빌리다라는 평가를 받았었죠. 자, 그 마르셜리스에게 딱 어시스트 두 개로 쫓아간 인물이 바로 르브론 제임스입니다. 자, 그래서 르브론 제임스가 아, 오늘 브라질과의 경기에서도 열 개 가까운 어시스트를 뿌리면서 지금은 올림픽 어시스트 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죠. 자, 그리고 올림픽에서 가장 많은 승리를 따낸 선수 목록에 르브론 제임스와 케빈 듀란트가 각각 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일 위와 이 위가 소련 선수들이고요. 삼 위가 카멜로 앤서니입니다. 이십팔 승을 따냈죠. 뭐 아무래도 올림픽 금메달 세 개, 동메달 하나. 아, 그러다 보니까 이십팔 승이고, 아, 르브론 제임스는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 년 올림픽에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오 승. 자, 그리고 케빈 듀란트가 이십사 승으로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림픽에서 가장 많은 스틸을 기록한 선수. 야, 안드레이 키릴렌코 선수가 무려 마흔세 개의 스틸을 따냈습니다. 아, 러시아 출신 선수로서 꽤 오랜 시간 또 러시아의 중흥기를 이끌었었는데 그 키릴렌코가 일 위고요.
르브론 제임스가 마흔한 개로 이 위, 케빈 듀란트가 서른두 개로 구 위입니다. 야, 진짜 르브론 제임스와 듀란트는 올림픽에서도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죠. 자, 그 다음에 어, 가장 많은 필드골을 넣은 선수인데 오스카 슈밋이라는 브라질 출신의 어마어마한 예, 그런 득점 기계이자 레전드가 있었습니다. 자, 무려 삼백팔십삼 개의 필드골을 넣었고요. 십 위가 케빈 듀란트입니다. 백육십사 개. 아마도 뭐 저 오스카 슈밋의 올림픽 기록은 저는 절대 깨지지 않을 거라고 봐요. 네, 그만큼 오스카 슈밋이 어마어마한 선수고, 저도 이제 저 선수의 플레이를 말년에 지켜봤는데 정말 간결하게 플레이를 했었고, 오스카 슈미트가 만약에 현대농구에서 뛴다면 아마도 네, 정말 비미국 선수의 그런 기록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skillful하면서도 어, 농구 아이큐가 뛰어난 그런 선수였습니다. 케빈 듀란트를 shout out 해야 되지만 뭐 오스카 슈미트의 기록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듀란트는 어, 남녀 미국 대표팀 통틀어서 올림픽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선수가 됐습니다. 원래는 어, 미국 여자 대표팀 출신의 리사 레슬리가 일 위였는데 그 기록을 오늘 경신을 했습니다. 자, 이로써 듀란트와 르브론 제임스 계속해서 본인들의 이름을 또 올림픽 각종 기록 부문에 또 각인을 시키면서 아, 역시나 대단한 선수들이구나 라는 어, 그런 이 감탄이 나오게끔 만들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이슈, 어, 세르비아와 사 강 리매치를 벌이게 됐는데 첫 경기는 어땠을까요? 어, 박스 스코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경기에서는 어, 플라브시치는 출전하지 않았고요. 다비도박도 나서지를 않았습니다. 자, 니콜라 요키치의 기록을 한번 볼까요? 네, 니콜라 요키치 같은 경우에는, 자, 니콜라 요키치는 삼십 분 사십오 초를 뛰면서 이십 득점, 그리고 어시스트 여덟 개, 리바운드 다섯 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요키치가 뛸 때는 점수가 똑같았는데 팔십일 대 팔십일이었고, 요키치가 뛰지 않았을 때 삼 대 이십일이었어요. 그만큼 요키치에 대한 의존도가 아주 컸습니다. 자, 그 말인 즉슨, 자, 이 팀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아, 보그단 보그다노비치, 뭐 첫 경기에서 미국을 맞아서 십사 점이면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여기다가 도브리치도 십삼 점을 보탰고, 이 바실리에 미치치도 십일 점을 기록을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다른 선수들이 더 step up을 해줘야 된다. 아, 그리고 삼 점이 서른일곱 개 가운데 아홉 개밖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미국 대표팀은 favorite이고 미국 대표팀을 상대하는 모든 팀들은 다 언더독입니다. 그 언더독이 승리를 따내기 위해서는 삼 점 수치를 끌어올리는 것, 그 다음에 턴오버 개수도 줄여야 되죠. 자, 일 차전에서 이 세르비아가 어시스트가 총 열여덟 개, 그리고 아, 턴오버가 총 열세 개였으니 어시스트와 실책 비율이 그렇게 뭐 팀으로 놓고 보자면 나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듯이 미국 같은 절대적인 강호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지표는 무조건 줄여야 돼요. 자, 그 말인즉슨 니콜라 요키치가 아닌 다른 선수들의 활약이 동반돼야 되고 삼 점이 터져야 되며 어시스트를 늘리면서 와이드 오픈 기회를 많이 만들고 턴오버는 줄이는, 예, 그런 긍정적인 변수들이 한꺼번에 튀어나와야 된다는 뜻이죠. 자, 그리고 미국 대표팀입니다. 자, 스테픈 커리가 십일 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어, 이번 올림픽에서 가장 좋은 활약을 펼친 경기가 세르비아였습니다. 삼 점 세 개를 집어넣었고, 앤서니 에드워즈가 십이 점, 르브론 제임스가 이십일 득점, 칠 리바운드 구 어시스트로 맹활약했습니다. 턴오버 여섯 개는 오 개 뛰었고요. 자, 케빈 듀란트가 십육 분 사십사 초를 뛰었는데 이 경기가 종아리 부상에서 회복되고 치른 첫 번째 경기였어요. 그러니까 평가전을 전부 다 건너뛰었는데 이십삼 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십삼 점을 기록하기까지 필요했던 출전 시간은 딱 십육 분 사십사 초였고요. 자, 그리고 뭐 데릭 화이트, 조엘 엠비드, 즈루 할러데이, 그리고 데빈 부커까지 여러 선수들이 고루 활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리스 할리버튼과 제이슨 테이텀은 디엔피, 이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었는데 팔 강 브라질과의 경기에서는 점수 차이가 벌어져서인지 할리버튼까지 출전을 시켰어요. 그래서 열두 명이 모두 뛰었습니다. 과연 어, 세르비아와의 사 강 토너먼트에서는 스티브 커 감독이 어떤 로테이션을 가져갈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자, 이상 파리올림픽 브라질과 미국의 팔 강전 이슈, 그 다음에 세르비아와의 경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제가 네, 파리올림픽 팔 강 네 경기를 모두 다 마쳤습니다. 아, 요즘에 감이 굉장히 좋은데 이제 사 강이니까 두 경기 남았잖아요. 이 두 경기에 대한 리뷰도 오늘 올릴 테니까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집에서 좀 쉬다가 어, 라방을 진행을 할 텐데 밤에 또 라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못다한 농구 이야기 나누시죠. 고맙습니다.